자인데 방자할 사. 이 글자들을 사전에서 다 찾아보십시오. 이런 고로 군자 큰 도 있으니 반드시 충과 신으로서 얻고 교와 태로서 이름이니라. 군자는 자리로서 말함이라. 도는 그 자리에 거하여 몸을 닦고 남을 다스리는 꾀를 이름이라. 나를 발하여 스스로 다함을 충이라 하고 사물을 따라, 사물을 따라 어김이 없음을 신이라 이름이라. 교라는 것은 근고요, 태라는 것은 치사라. 이는 위에 문항, 강고, 인한 바의 뜻으로 인하여 말함이니, 말하니 장 안에 장 안에 새 말의 득실의 말이 더욱 더 간절함이라. 대개 이에 이르러 천리 존망의 기틀이 결정됨이라. 시고로 군자 유대도하니 필 충신이 득지하고 교태의 실지니라. 군자는 이위 언지라. 도는 위 거기위 수기 치인지 수리라. 발기자진을 위충이요 위충이요 순물무위를 위신이라. 교자는 근고요 태자는 치사라. 차는 인상 소인 문항 강고지의 언하니 장래 삼언 득실 득실이어가 입가절이라. 개 지차이 천리 존망지 기가 결으라. 이 부분은 나라의 정치를 말하지만 일반적으로 저희 입장에서는 배우자, 가족, 가족 관계에서 충, 내가 해야 될 일을 최선을 다하고 신, 그 상대방의 그걸 불편한 점을 믿고 또 따라주고, 그리고 교, 교만하지 않고 스스로 자신을 높게 생각하고 태, 사치하지 않는 그런 것을 내가 과연 잘하고 있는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 일단 나에게 얻는 바가 있는 글이겠습니다.